구독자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자, 우리 타짜가 지금 신이 났는데요. 신이 나서 놀고 있는데 저와 눈이 마주치면 안 됩니다. <laughs> 아, 카메라를 들이대니 가만 얌전해졌군요. 조금 있다가 날뛰는 모습을 보이면 다시 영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아 예. <laughs> 난립니다. <laughs> 아주 바쁩니다. 자, 몹시 바쁩니다. 신이 났습니다. 아침 잔뜩 먹고요. 간식도 먹고요. 자, 뭐든지 <laughs> 물고 난리 났습니다. 이제 많이 커가지고요. 아는 척하면 안 됩니다. 저리 가! 아, 이거 가지고 놀아. 자. 아, 저리 가! 저리 가. 아, 아파. 깨물지 말고. 자, 저 가져와, 빨리. 자, 신이 났습니다. 저리 가. 아빠한테 오지 말고 저가 놀아. 아, 깨물지 말고. 저기, 저, 저, 아, 타짜, 저거, 공 갖고 와. 아, 아파. 아, 예. 아주 연실 깨뭅니다. 아! 맞을래? 빨리 가. 이 새끼, 회초리 어디 갔어? 회초리 어디 갔어? 저리 가. 저리 가. 저리 가. 자, 이제는 에너지가 넘쳐갖고요. 이빨, 이빨을 갈아야 되는, 빨리 갈아야 되는데, 이빨을 갈지 않아가지고요. 몹시 깨뭅니다.
공 갖고 와. <laughs> 부엌으로 끼갔습니다. 얌전하게 안 다니고 팍팍 다닙니다. <laughs> 네, 다시 나오는 영상을 이어가겠습니다. 아마 부엌에 가볼까요? 아, 예, 오줌 싸러 갔군요. 예, 똥오줌, <coughs> 똥오줌 그래도 잘 가립니다. 자, 아침 먹고 간식 먹고 해서 신이 난 것 같습니다. 안 오네요. 자, 또 나왔습니다. 자가! 저가! 자, 제가 여기서 잠을 자는데요. 이불을 싹 개 놓아도 소용이 없습니다. 막 물어 뜯어가지고 요즘 이빨갈이를 하는지, 예. 예, 햇조리 들고 있습니다. <laughs> 지가 내가 얘를 혼내는 건지 지가 나를 혼내는 건지 모르겠습니다. 예, 무식기. 자, 이거나 갖고 놀아. 자, 일로와, 무식기. 아빠한테 까불어? 맞으면 좀 얌전해져야 되는데요. 맞아도 금방 잊어버립니다. <laughs> 맞아도 금방 잊어버립니다. 지가 주인 같습니다. 방울을, 꼬리에다 방울을 하나 달아줘야 되겠습니다. <laughs> 여기 때리면 성질이 나빠져서 나중에 문다고 그러네요. 사람을 문다고 그러네요. 그런데 아예 와서 깨물어서 안 때릴 수가 없습니다. 다른 애완견 강아지는 살짝 살짝 무는데, 아, 얘를 아프게 뭅니다. <laughs> 그래가지고요.
뭐든지 물고 난리칩니다. 찍지 말라고 그러네요. <laughs> 초상권 침해로, 예, 고발당할 것 같습니다. 뭐든지 다 물어뜯고요. 하여튼 에너지가 넘칩니다. 지금 시월 이십삼일 날 태어난 강아지인데, 에, 크기도 많이 컸고요. 지금 두 달이 조금 넘었습니다. 에, 처음에 데, 데리고 왔을 때는 한 이틀 동안 낑낑대고 그랬었는데, 엄마 찾고 그랬었는데, 지금은 잘 적응해 갖고요. 아, 자기가 집주인 같이 우리가 새 들어 사는 사람 같습니다. <laughs> 잘 보여야 됩니다. 그렇지 않으면 으르렁거립니다. 동작이 엄청 나, 날쌔입니다. 때리려 그러면 벌써 저만큼 도망가 있습니다. 맞추기도 힘듭니다. <laughs> 일로와, 타짜 일로와. 일로와. 타짜 일로와. 빨리 와. 아빠한테 와. 아빠한테 와. 빨리 와. 한, 한 대 맞아보자. <laughs> 일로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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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 손. 타짜 아빠 손. 손 줘, 아빠 손 줘. 아빠 손 줘. 어, 잘했어. <laughs> 자, 한 대 맞자. <laughs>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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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타짜 일로와. 빨리 와. 안 깨물면 안 때리잖아. 왜 자꾸만 깨물어? 자, 조금 얌전해질 것 같습니다. 예, 이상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아, 예, 예, 예. 영상 마치겠습니다.